처먹어. 야, 화염병이나 처먹어라. 아, 나 떨어졌다, 친구야. 오오오, 온다 온다. 도와줘. 야, 얘가 나 죽인. 야, 얘놈이 사람 친다. 야, 안돼! 안돼, 내 친구! 암령 들어왔다. 암령 들어왔다. 잡고 가자. 이런 미친. 암령 왔어. 결별의 흡수정. 일단 암령부터 좀 잡고 가자. 미친 새끼. 야, 지금 두 명인데 뒤질라고. 게다가 2회차 암령이 감히 1회차 최강한테 덤비네. 어딨어, 암령. 어디 왔어? 기다려. 오는 거 일단 기다리자, 친구야. 뭐야, 이거. 아, <laughs> 아, 씨발, 저거 뭐야. <laughs> 아, 위장술이야? <laughs> 야, 이거 뭐야, 이 새끼. <laughs> 보호색. <laughs> 개쩐다. 이게 뭐야, 저게. 와, 난 저거 없냐? 나도 하고 싶다. <laughs> 야, 알았어. 그러면 내가, 지금 암령한테는 얘가 사람으로 안 보이겠지? 내가 유도하다가 이제 얘가 뒤치기 하는 것이지. <laughs> 아, 저 개웃기네. <laughs> 야, 암령 왜 안 와? 얼마나 걸려 오는데. 어디 있는 거야, 지금? 아, 예, 간다. 암령 올 때까지 좀만 기다리죠. 오면 죽이고. 암령 올 때까지 좀 기다리자. 왔나? 그래. 아, 뭐 이거 하라고? <laughs> 아, 친절하네. 야, 원일도 같이 깨줘, 그냥. 귀찮으니까. 다리 건너 암령 보였어요? 안 보이는데? 잠깐만, 네가 먼저 건너가봐. 야! 안 돼! 돌아와! 야, 친구야! 야, 저런 개자식! 야, 진짜 저건 개자식이다. 와, 바로, 와, 숨어있다가 튀어나와고 다리 끊는 거 봐, 미친 새끼. 와, 진짜 저런, 야, 저런 개자식이 있냐? 또라이 새끼 아니야, 저거. 야, 친구야, 나 죽어! 안 돼! 내 친구 죽었나? 아, 살아있다, 다행이다. 아, 소울 엄청 모인다.
어우, 위험해. 잔불도 없는데. 가까스로 살았네. 거의 다 죽은 거였는데. 와, 저 또라이 새끼. <laughs> 야, 암령 어디 있어? 저 있다. 야, 넌 뒤졌어. 야, 너 뒤졌어. 너 뒤졌어. 거기 딱 기다려. 근데 어떻게 건너가지? 뭐야. 야, 저기로 어떻게 가냐? 친구야. 야, 죽이자, 가서. 아, 존나 열받네. 이 새끼가 사람을 죽일라 그래? 아, 이번엔 저거야? 기다려봐. 나 화염병 한번 찾아보자. 낙사시킬라 그러네. 화염병 찾아보자. 화염병. 화염병 어딨어? 여기 있다. 여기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저 나쁜 놈. 야, 이거나 처먹어, 이 새끼야. 이거나 처먹어. 이거나, 어? 이거나 처먹어. 야! 화염병이나 처먹어라. 아, 나 떨어졌다, 친구야. 오오오, 온다, 온다. 도와줘. 야, 얘가 나 야, 얘놈이 사람 친다. 야, 안 돼! 안 돼, 내 친구! 내가 복수할게, 친구야, 이 녀석! 이놈! 이 나쁜 놈, 내 친구를! <laughs> 내가 복수했어, 친구야. 아, 내 친구를 잃다니, 여기서. 아, 여기까지 도와준 친구인데, 소중한 친구인데, 이 나쁜 놈이. 아유, 야, 친구 다시 못 돌아오나, 이렇게 떠나면은? 친구가 나 그래도 여기까지 원일까지 데려다 줬으니까. 갑시다.